아, 지금 그 정신적으로 굉장히 힘들어하시는 젊은 분들이 많이 있으신데, 사회생활을 하시다가, 중간에 뭐 부모님에게 받은 아니면 다른 분에게 받은 여러 가지 상처 때문에, 그리고 뭐 자기 연민이나 우울감이 너무 많아서 좀 쉬어야겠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세요. 근데 그분들한테 얘기를 하고 싶으신 거는 그러니까 뭐 식생활이나 여러 가지를 고치고 운동도 하시고 이렇게 여러 가지 좋은 일 하시고 건강에 좋은 행동들 하시고 그다음에 이렇게 쉬어가는 계기를 갖는 거는 좋은데 그 기간이 너무 길어지진 않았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드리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부모님에게 받은 상처가 있다고 하시는데 다른 한 분은 사실은 또 되게 좋은 분 경우도 많이 있잖아요. 그분들의 응원은 또 어떻게 할 것이며, 그리고 너무 오랜 기간 동안 내 역할을 줄이고 0.5인분의 역할만 수행을 하신다고 하면 그게 또 옆에서 받는 피해들이 있어요. 가족들이나 다른 가까운 분들이. 그리고 또 역설적으로 얘기를 드리면 부모님이 너무 좋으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결혼 이후에 그렇게 행복하지 않으신 경우를 종종 많이 봐요. 그러니까 30년을 너무 20, 30년을 너무 행복하게 지내셨는데 그 결혼 이후의 생활은 맞춰가는 거지. 어, 나한테 다 맞춰주시고 이러신 분들이 이런 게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부모님이 다 맞춰주시고 그러셨던 분들, 행복하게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 오히려 그 나머지 70년 인생이 그렇게 행복하시지 않으신 경우도 있다는 거를 역설적으로 얘기를 드리는 것도 있어요. 그리고 자기를 묵묵히 1인분, 1.5인분을 해내다 보면 그게 조금 더 비중이 작아지는 것도 있고, 그리고 지금 5년 후를 막 10년 후를 생각을 해보시면 자기 연민이나 아니면 부정적인 생각, 우울감이 너무 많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 사람이 남아있지 않기가 쉬워요. 사람이 그렇게 되다 보면 에너지가 빨리잖아요. 그래서 그런 마음을 가질 수는 있지만 그거를 막 욕하면서 풀고 표현은 안 하시는 게.